네, 행복한 아침 2020년 12월 18일입니다. 오늘은 나의 사랑하는 책 찬양과 함께 오늘의 말씀 낭독 시작합니다.
나의 사랑하는 책 비록 헤어졌으나 어머님의 무릎 위에 앉아서
참 이 찬양은 제가 어릴 때부터 저희 어머니께 정말 귀가 닳도록 들었던 찬양인 것 같아요. 어머니께도 많이 들었다 보니까 저도 굉장히 많이 불렀던 찬양인데요. 정말 좋은 찬양입니다. 우리 오늘 이 찬양 추천해 주신 우리 황보영 자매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 말씀 낭독 시작해 볼까요? 네, 디모데 후서 3장 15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다 같이 낭독하겠습니다. 또 네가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아멘. 네, 오늘은 성경의 주인공이라는 말씀의 제목을 주셨습니다. 성경에서 무엇을 발견하고 있으신가요? 성경을 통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고 계신가요? 성경은 이스라엘 역사를 기록한 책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성경에는 완전한 윤리가 기록되어 있다고 보는 사람도 있습니다. 성경을 위대한 문학이나 놀라운 시, 역사 이야기로 간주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들은 성경의 진의와 성경의 메시지를 알지 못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참 주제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일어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입니다. 성경은 어느 시대를 막론하고 베스트셀러의 위치를 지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너무나 많은 사람들이 갈피에 오래돼 편지를 꽂아두거나 꽃잎을 말리는 책 정도로 성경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성경을 통해 주시려 하는 도움을 전적으로 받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성경 속에서 참 주제를 발견하십시오. 성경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십시오. 그리고 그 성경을 통해 구원을 받으십시오. 아멘. 네, 감사합니다.
네. 아우, 오늘 여기 대한민국은요, 눈이 날리고 있습니다. 눈도 그냥 눈이 아니고요, 쌓이는 눈이에요. 그래서 얼마 내린 것 같지 않은데 벌써 바닥이 하얗게 쌓여 있습니다. 이제 정말 겨울이 온 것 같다는 느낌이 드는데요. 여러분, 겨울에도요, 코로나 조심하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몸살 조심하시고, 네, 건강이 최고입니다. 12월 18일 오늘 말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